츠미, 우리 왔어.
두 분의 성과는 이미 확인했어요. 답 3개를 전부 처리했더군요. 연화궁이 원래대로 회복되면서 부상자와 군인들이 빠르게 철수할 수 있었어요. 대부분은요. 하지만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지기도 했죠. 두 분, 절 따라오세요.
다이니치 미코시 내부에 어둠이 꿈틀대고 있어.
원래대로라면 연화궁의 전역이 정상으로 회복됐어야 하는데 안타깝게도 지금 여긴 가장 위험한 장소가 됐네요. 저도 왜 이렇게 됐는지 뭘 해야 할지 모르겠군요. 다만 배후의 흑막이 지금 어디 있는지는 알려줄 수 있어요. 지금으로선 그와 대질해서 모든 계획을 털어놓게 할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찾아낸 거야?
전 검은 안개의 동향을 줄곧 관찰해왔으니 이상한 낌새를 어느 정도 알아차릴 수 있었죠. 미세한 소용돌이가 검은 안개를 계속 흡수하고 있었어요. 아마도 그자가 심연의 힘을 흡수하면서 생긴 미세한 흐름 같아요. 그자는 너무 위험해요. 평범한 용도마뱀은 그의 상대가 안 될지도 몰라요. 그럼 더할 나위 없이 좋죠. 이 일은 두 분께 부탁할게요. 제 추측이 맞는다면 그자는 아마 도서관 일대에 있을 겁니다.
아, 그 녀석이야!
오, 이걸 의외라고 해야 하나, 전혀 의외가 아니라고 해야 하나. 이런 어둠 속에서 안개를 뚫고 내 앞까지 찾아오다니. 너만이 할 수 있는 일이지. 근데 저들이랑 손을 잡은 건가?
또 말하면서 시간 끌려는 수작이지?
오, 그렇군. 너희들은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군.
날 보고 피가 끓어오르는 건 이해하지만 이렇게 먼 길을 뛰고도 기운이 넘치는 건 좀 귀찮달까. 네가 내 말을 얌전히 들어줄 때까지 몸 좀 푸는 셈치고 어울려주지.
일어나라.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백명을 낮춰! 타오르는 훈기, 열렬한 인원,
수영하고 자유롭게.
지금이 바로 새로 태어날 순간.
어? 도망칠 수 없다.
허점을 놓치지 마.
미미한 백자, 열렬한 인원, 열렬한 인원. 아, 제발 그만해! 이러다 죽을지도 몰라! 그 길고 가는 동공을 가진 여자, 그 여자의 이름은 뭐라고 하던가?
어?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
어서 그 여자 이름을 말해!
츠미라고 했어.
도마뱀 주제에 인간 흉내를 잘도 내는군. 나도 짐작했을 테지만 심해 용 도마뱀은 아주 똑똑해. 그리고 진화도 엄청 빠른 종족이지. 1000년 전부터 이런 전설이 존재했어. 용, 도마뱀, 인간.
용 도마뱀 인간? 내가 지을 법한 별명인데.
먼 옛날부터 연화궁에 내려져온 전설이지. 심해 용 도마뱀이 퇴치당하고 생존을 위해 새로운 진화를 했어. 바로 승자의 모습을 모방하는 거야. 결국 동공을 제외하면 인간과 다를 바 없는 용 도마뱀 일족인 용 도마뱀 인간이 나타났지. 전설에 따르면 연화궁에 스며들어 인간의 자리를 대체했다고 해. 어때? 누군가가 떠오르지 않아?
츠미의 동공이 세로라고 했어.
빛이 충분한 곳에서 도마뱀의 동공은 세로로 변해. 그게 바로 그 여자가 너희를 배신한 증거야.
하지만 츠미는 계속 우릴 도와줬다고.
너희를 이용해 나에게 복수하는 것뿐이야. 나도 그들을 배신했으니까. 난 전에 용도마뱀과 동맹을 맺었어. 검은 안개로 연화궁을 뒤덮어 용도마뱀의 정예병이 다이니치 미코시로 잠입해 수감된 동족을 구할 수 있게 도왔지. 협조의 대가로 그들은 영지에서 심연 교단의 통행을 허가했어. 그리고 세계의 탑을 개조하는데 힘을 보탰고.
하지만 그들은 심연의 검은 안개가 원소 생물에겐 치명적인 독이란 걸 몰랐지.
그래서 용 도마뱀은 그걸 배신이라고 여긴다는 거야?
나조차도 배신이라고 생각하니까. 용도마뱀이 심연의 힘 앞에서도 날뛸 수 있으면 심연 교단의 체면이 안 서잖아.
너 이 녀석!
그 여자는 지금 너희를 이용하고 다이니치 미코시의 힘으로 산호충을 제압한 후에 어둠을 만들어 용도마뱀을 숨기려는 속셈일 거야. 지금쯤 아마 어딘가에 숨어서 수감된 동료를 구할 준비를 하고 있겠지. 그러면 핏빛 산호의 공급도 끊길 테니.
심해 용 도마뱀이 불쌍하긴 하지만
와타츠미 섬의 미래를 지키고 싶으면 서두르는 게 좋을 거야. 내가 전에 남긴 장치를 이용해서 빛을 인도해 다이니치 미코시의 어둠을 몰아내.
네가 하는 얘기는 이제 안 믿어!
지금 다른 선택지라도 있어? 어차피 난 아무런 수확도 못 얻었으니 아무래도 상관없어. 교단에서도 날 별종 취급하니까. 난 전하를 에워싸고 시키는 일만 하는 녀석들이랑은 다르게 아무 상관없는 일에 집착하거든. 아, 시간은 거의 다 끌었으니 나도 이만 가볼게. 또 만날 기회는 없을 거야. 이건 작별 선물이야. 전에 다이니치 미코시에서 얻은 물건이지.
이거 코코미가 우리한테 준 물건이랑 세트 같은데. 아이, 아니, 이걸 신경 쓸 때가 아니야. 으이, 짜증나. 녀석을 또 놓쳤어. 그 녀석 말이 아무리 일리 있어도 믿을 수 없어. 일단 돌아가서 츠미한테 물어보자. 어? 츠미가 진짜 사라진 것 같아. 방금 오면서 지나친 건 아니겠지? 너무 상심하지 마. 좋게 생각하자. 와타츠미 섬의 병사는 거의 다 철수했잖아? 적어도 용 도마뱀이 진짜 왔다 갔다 해도 다친 사람은 없어. 그 녀석을 떠올리면 짜증나지만 해볼 수밖에 없네. 가서 빛을 이곳으로 인도하자.
이게 바로 그 녀석이 얘기한 장치 같아. 근데 저기에 어떻게 닿지?
소용없어.
포영 간파.
우연히 발견한 보물은 여행의 묘미지. 우연히 발견한 보물은 여행의 묘미지.
어떻게 사용하는 걸까? 빛이랑 연관이 있으면 보쿠소의 함으로 활성화할 수 있겠지?
끝난 건가?
아, 저 장치 맞지?
출발할 때가 됐어. 세상이 주는 선물이야. 출발할 때가 됐어.
와, 저기에 장치가 있어!
일어나라. 야! 풍향을 따라. 세상이 주는 선물이야.
헷! 세상이 주는 선물이야. 출발할 때가 됐어.
페이몬 놀랐어! 정말로 효과가 있다니! 그 녀석 이번엔 거짓말 안 했네. 그 녀석 궤변대로라면 그렇긴 하지. 근데 왜 이해해주는 건데? 그러면 안 되지. 지금 다이니치 미코시의 통로가 다시 열렸을 거야. 빨리 가서 확인해보자.
헷! 헷! 야! 바람을 타고
우와, 이걸 타고 내려가자. 아, 심해 용 도마뱀이야. 으이, 흉악하게 생겼네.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근데 승희는 안 보이네.
도망칠 수 없다.
비명을 지르거라. 여기다. 무능하군. 무능하군.
지금 정멸의 시간.
세어봤는데 어린 용 도마뱀이 안 보여. 아마 구출된 것 같아. 심해 용 도마뱀이 진짜로 여기에 왔어. 그 녀석 말이 진짜잖아. 츠미가 정말 용 도마뱀 인간인 걸까? 하지만 츠미가 어디에도 안 보여. 대체 어디 있는 걸까? 어휴, 그만 생각하고 위로 돌아가자. 츠미다! 다이니치 미코시 앞에서 뭘 하는 거지?
두 분이 돌아왔으니 묻는 거지만 구출 작전은 성공했나요?
일부 어린 용 도마뱀은 이미 구출됐고 늙고 약한 용 도마뱀은 우리가 정의를 쓰러뜨리자 물속으로 숨어버렸어. 츠미, 근데 너 진짜 용 도마뱀이야?
두 사람에게 해명할 생각은 없어요. 우린 서로 소통할 수 있지만 인간과의 교류는 결국 배신으로 끝맺을 뿐이죠. 두 종족은 서로 싸울 수밖에 없어요. 전 떠나기 전에 이 등대를 파괴할 겁니다. 가까이 오지 마세요. 절 습격할 생각도 하지 말고요. 이 탑은 제 소원에 반응하는 것 같더군요. 제가 원한다면 빛과 어둠을 조종할 수도 있어요. 심지어 탑을 바로 무너뜨릴 수도 있죠. 주먹을 쥐는 만큼의 염원으로 용 도마뱀의 고통을 안겨준 탑을 파괴할 수 있어요. 근데 왜 전 이 탑을 파괴하지 못하는 걸까요?
으아, 이건 피피사노를 잃는 것보다 훨씬 심각한 일이잖아. 무슨 방법 없어?
이건...
이건 뱀 세 마리가 얽힌 모양의 목걸이?
이 목걸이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갖고 있던 건데 왜 당신 거랑 합칠 수 있는 거죠? 웃기는 소리. 설마 당신의 뜻은...
이해가 안 돼. 이건 코코미의 목걸이고 저건 다이니치 미코시에서 얻었고 츠미 건 어렸을 때부터 갖고 있던 거잖아.
전 어렸을 때부터 용 도마뱀과 함께 자랐어요. 이 목걸이 외에도 서책이 몇 상자 있었죠. 전 그 책으로 인간의 언어와 글을 배웠어요. 하지만 얼마 안 가서 연화궁엔 인간이 전부 사라졌어요. 최근에서야 인간과 접촉할 기회가 생겼죠. 그리고 서책의 내용과 의미를 깨달았어요.
츠미,
이때까지 줄곧 이해할 수 없었지만 지금은 이해할 수 있어요. 인간은 태어난 곳에 속하고 짐승은 먹이가 있는 곳에 속한다. 전 용 도마뱀이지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 전 제가 있어야 할 곳으로 돌아갈 겁니다. 다이니치 미코시는 아무래도 좋아요. 우린 언젠가 다시 돌아올 거예요.
츠미가 가버렸어. 츠미는 왜 마지막에 마음을 바꾼 걸까? 응, 코코미라면 이런 상황도 예상했겠지. 그래서 목걸이를 우리한테 줬을 테고. 이제 다 해결했으니 돌아가서 보고하자. 코코미, 우리 돌아왔어.
어, 왔구나. 방금 돌아온 병사가 상황을 설명해줬어. 츠미라는 무녀랑 힘을 합쳐서 검은 안개를 제거했지만 다이니치 미코시에 이변이 일어났다지. 맞아?
응, 그리고 후에 더 이상한 일이 있었어.
그래?
응, 미안해, 코코미. 네가 준 목걸이를 츠미한테 줘버렸어.
괜찮아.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제 와타츠미 섬엔 그 목걸이가 필요치 않아. 그건 최초에 와타츠미 신이 연화궁의 조정을 숙정하고 개혁할 시기에 남긴 물건이야. 세 개의 목걸이는 각각 다이니치 미코시, 산호궁 후예와 와타츠미 어사에게 남겨졌어. 본의는 세 곳의 사람이 서로 감독하라고 준 물건이지. 이제 와타츠미만 번창하고 다른 두 계보는 쇠퇴했으니 이 목걸이도 쓸모없어졌어.
와타츠미 어사라면 츠미가 와타츠미 신의 사자라고 믿는 병사도 있었지? 하지만 세로동공은 도마뱀의 특징이었을 뿐이었어. 우리가 다 속았어.
아니, 와타츠미 어사는 보통 뱀신의 권속을 상징하기 위해 반인반사의 모습을 하고 있어. 하지만 후대의 와타츠미 어사는 동공을 제외하면 보통 사람과 별반 다르지 않지. 오히려 용 도마뱀 인간, 지하 도마뱀 인간의 이야기는 원래 소설에서만 존재하는 설정이야. 산호궁의 기밀 문서에도 그런 게 존재했다는 증거는 없어.
아, 그럼 사실 츠미는 용 도마뱀이 아니라고?
와타츠미 신이 온 힘을 다해 와타츠미 섬을 만들고 점점 쇠약해져서 더는 와타츠미 어사가 탄생하지 않았어. 마지막으로 기록된 어사는 용도마뱀과 인간의 소통을 돕기 위한 존재인 어사는 갓난아기 때 보호자인 무녀와 함께 연화궁 변경에서 용도마뱀에 습격당했고 행방이 묘연해졌어. 다들 아이가 죽었다고 했지만 일부 사람들은 용도마뱀이 아이를 걷어서 키웠다고 생각했지. 와타츠미 사람은 어사 일족에게 큰 은혜를 입었어. 이제 용도마뱀과 와타츠미 섬 사이에 영토 분쟁은 사라졌지. 츠미 씨가 자신이 돌아갈 곳을 찾았으면 좋겠어.
아, 그게 츠미의 정체였다니.
다만 핏빛 산호의 원리가 그렇다면 산호궁의 아라이토가미 무녀로서 성토화를 막을 새로운 방법을 고민해야겠어. 너희 덕분에 성토화 문제가 해결됐네. 이제부터 몇십 년 동안 와타츠미 섬은 평화롭겠지. 정말 고마워.